네, 안녕하세요. 조태오 실장입니다. 일단 지금 강승이기 때문에 파워볼 언더 강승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는 29만원입니다. 29만원 바로 배팅부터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파워볼 언더의 강승 80% 금액의 80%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파워볼 언더로 80% 갔고요. 지금 여기 왜 강승을 보고 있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 앞에 그림을 보시면 지금 둘, 넷 꺽이잖아요. 둘, 넷 꺽, 사꺽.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전에 그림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clears throat> 보시면 기본적인 패턴이 사꺽이에요. 사꺽, 사꺽, 2. 그 다음에 지금 3, 2, 2 줬어요. 3, 2, 2 줬고, 지금 앞에 패턴대로라면 그대로 4, 2, 1, 꺽이 강승을 가셔도 충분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지금 강승은 저 같은 경우에는 금액의 80%로 갑니다. <clears throat> 강승 구간에 이렇게 골라서 베팅을 할 수 있다면 수익률도 적중률도 다 올라가겠죠. 확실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자기만의 강승 구간이 필요한데요. 강승 구간을 확실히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clears throat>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문의 주세요. 자, 지금 8초 남았고 9초 남았고 지금 회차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결과 보도록 할게요. 자, 강승 적중했죠. 자, 출발 금액은 29만원이었습니다. 지금 마틴으로 강승이었기 때문에 거의 금액이 80% 감으로 해서 이렇게 수익도 엄청나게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강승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이제 구간을 체크하시다가 이제 베팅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찍어 먹기가 가능한 곳이어야만이 이제 <clears throat> 강승 구간만 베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강승 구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여러 가지 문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셔가지고 연락을 주시면 가족방 입장이나 분석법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네, 오늘 지금 강승 구간에서 수익 보는 방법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사람마다 보는 강승은 다 다를 겁니다. 다를 거고, 그리고 <clears throat> 얼마나 더 적중률이 높으냐에 따라서 확실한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자, 오늘의 강승구간 수익 보기, 일단 저도 한 회차를 먹으로 해서 거의 2배 이상의 수익을 봤는데요. 계속적으로 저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